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화 미나리 보셨나요? 뜬금없이 영화 미나리는 왜 물어봐 하시겠죠. 귀엽고 사랑스러운 어린 손주가 할머니의 냄새를 싫어하고 피하려는 모습을 보인 영화 미나리에서도 손자가 할머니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피하는 장면이 나오죠. 오늘은 노인 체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인 체취의 주된 원인은 피지가 산화되며 생성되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인데요. 이 물질은 사십 대 이후부터 생성되기 시작하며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 및 피부 기능 저하로 인해 더욱 증가합니다. 노인 체취를 줄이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은 매일 샤워하고 특히 냄새가 많이 나는 두피, 겨드랑이, 목덜미, 생식기, 항문 등을 꼼꼼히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옷과 평상복을 자주 갈아입어야 좋습니다. 입욕을 하면서 노넨알데하이드 제거 성분이 함유된 전용 클렌저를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기름진 자극적인 음식 대신 생선, 해초, 두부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햇볕 쬐기를 하면 노폐물 배출과 비타민 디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에서 이십 분 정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 팔다리를 노출하고 햇빛을 쬐되 지나친 노출은 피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생강은 노인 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에는 항산화 효능이 있어 몸속에서 올라오는 노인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강차를 마시면 몸과 입에서 나는 노인 냄새를 없앨 수 있습니다. 금주, 금연도 체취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노인 본인은 후각 기능 저하로 체취를 잘 인지하지 못하므로 주변인들의 피드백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꾸준한 개인위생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이 노인 체취 완화의 가장 효과적 방법입니다. 손녀가 할머니 품에서 냄새가 난다고 하는 것은 노인 체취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노년층의 후각 기능 저하로 인해 본인은 잘 모르지만 주변인에게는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상쾌한 반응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사십일 명의 지원자들에게 노인 체취를 맡게 한 결과 일부는 상쾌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람마다 체취에 대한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노인 체취는 노인 본인의 정서적 문제와 대인기피, 우울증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주변인들 특히 어린이나 낯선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어 관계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꾸준한 개인위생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이 노인 체취 완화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건강특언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